명상을 하는 모든 분들이 최종 목표로 삼는 깨달음. 제 인생 마지막 목표도 그런 깨달음인데요. 저를 포함해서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왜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걸까요? 그게 뭐라고? 깨달아버리면 그냥 이 덧없는 속세를 떠나버릴 것 같은데 이 좋은 것들을 다 놔두고 왜 굳이 깨달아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 그 깨달음이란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깨달음, 해탈이나 열반 또는 구원이라고도 부르죠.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정점의 의식 상태. 사전적으로는 모든 번뇌가 떨어져 나가고 세상의 모든 것을 알게 되는 진리를 얻은 상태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게 뭐 썩 와닿는 건 없죠. 번뇌가 뭐 떨어져 나가는 게 무슨 느낌인지도 모르겠고 진리라는 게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흥미가 생기질 않아요. 그거 얻어봐야 내 인생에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으니까. 속세를 떠나신 분들이나 관심을 가질 법한 내용들이니까 별로 구미가 안 당깁니다. 근데 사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인지 알게 되면 이걸 굳이 마다할 사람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바라는 상태거든요. 이 깨달음이라는 게. 일단 이 깨달음이란 상태를 말씀드리자면 이걸 얻은 사람은 모든 고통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됩니다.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배우자나 자식이 죽어도 또는 내 모든 재산을 잃어도 티끌만큼의 고통도 느끼지 않아요. 그러면 뭐 감정을 느끼지 않는 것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감정을 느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감정이 아닙니다. 욕망으로부터 일어나는 희노애락이 아니라 참나라는 상태로부터 올라오는 것을 느낍니다. 사람들은 그 느낌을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러요. 행복, 사랑, 고요함, 평화. 물론 이런 느낌들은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을 얻었을 때 일어나는 그 느낌은 욕망을 충족시켰을 때 일어나는 쾌락하고는 비교가 되질 않습니다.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이 금메달을 땄을 때 굉장히 희열에 차서 막 눈물을 흘리잖아요. 근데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더 강렬한 희열이 매초 매순간 계속 지속되는 상태 속에서 삽니다. 무언가를 얻거나 성취할 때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깨달음 자체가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깨달음을 얻기 직전의 상태인 사마디를 황홀경이라고 불러요. 사마디라는 상태에 들어서게 되면 정말 엄청나게 황홀하다고 합니다. 파라마한사 요가난다라는 인도의 되게 유명한 요기는 이 상태를 보고 매초 매순간 새로운 즐거움이 계속해서 솟구치는 이라는 표현으로 이런 상태를 묘사합니다. 몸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행복이 계속해서 일어난다고 해요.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마약한 사람처럼 막 미친 건 아니에요. 그러한 행복과 아주 깊고 깊은 평화 속에서 세상을 제대로 응시합니다. 그리고는 직관을 따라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올바르게 해냅니다. 그리고 깨달음은 죽음까지 초월하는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죽음이 죽음을 맞이한다라고도 말하는데, 자신이 이 육체를 가진 한없이 작은 존재가 아니라 이 육체를 다루고 있는 가장 높은 차원의 참나가 바로 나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알아차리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참나가 뭘까요? 행복이나 평화, 사랑이나 고요함과 같은 느낌의 발원지로서 이 세상 모든 것의 근원이자 실체인 단 하나의 존재를 말합니다. 이 존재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양한 이름으로 불러요. 신, 있음, 존재, 참나, 하나님. 그래서 깨달음이란 내가 그런 전체를 아우르는 존재로부터 분리되었다고 믿게 만드는 욕망을 모조리 제거함으로써 내가 바로 이 전체였다는 사실을 알아차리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이 육체가 부서지는 죽음을 넘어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님들이 속세를 떠나서 온전히 수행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냥 걱정거리들을 떨쳐내려고 그런 걸 밀어두고 그냥 고요하게 지내려고 수행을 하시는 게 아니라 세속적인 삶에서 누릴 수 있는 만족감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그 참나의 상태를 제1의 가치로 여기기 때문에 속세를 덧없다고 표현하면서 온전히 수행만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게 좋다는 걸 알아도 세속적인 삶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은 미련이 너무 많아요. 이루지 못한 게 너무 많고 갖고 싶은 것도 아직 많고 사랑하는 사람하고도 많은 추억을 아직 쌓아야 하고 가고 싶은 곳도 많고 하고 싶은 취미도 많아요. 근데 그걸 다 포기하고 수행만 한다? 절대 못하죠. 저도 못합니다, 그런 거는. 그러면 우리는 그분들처럼 수행을 하지 못하니까 깨달음을 얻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요. 우리는 이대로 삶을 누리면서 계속 수행을 하면 됩니다. 스님들은 우리가 세속에서 얻는 즐거움과 깨달음을 얻었을 때 일어나는 희열하고의 갭이 너무 커서 이거를 덧없다고 표현하는 거지, 이 세속적인 삶을 완전히 배제하라는 의미에서 덧없다는 표현을 쓰는 게 아닙니다. 깨달음을 얻었던 붓다의 스타일이 그런 덧없음을 되게 강조해요. 그래서 스님들의 말씀을 들으면 뭔가 깨달음이란 게 세속적인 삶과는 되게 거리가 있어 보이죠. 하지만 같은 경지에 올랐던 예수는 참나 상태가 안겨주는 풍요와 희열을 강조하는 스타일입니다. 믿고 구하면 받게 될 거라든지, 하늘나라의 왕국은 그대 안에 있다라든지, 주 안에서 온전히 기뻐하라 라든지, 전부 이게 참나와 참나의 상태로부터 올라오는 희열과 풍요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다루는 책들이 이 성경에 나오는 구절들을 많이 인용하고요. 또 영적인 성장과 세속적인 성장을 동시에 하길 원하는 사람들이 이런 스타일의 가르침을 주로 추구합니다. 만약에 이런 영적인 성장이 물질적인 결핍을 반드시 동반한다고 생각해서 이제 욕망을 놓아주는 걸 망설이신 분들은 이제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이 두 길은 양립할 수가 있어요. 욕망을 놓아준다고 해서 우리가 결핍의 상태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직접 증명해야 돼요. 아름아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믿으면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치열하게 고통과 마주하고 그 고통 속에 숨어있던 욕망을 찾아내서 제거하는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는 경험으로 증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의 얘기가 너무 거북하다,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라고 하신다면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참고만 해주세요. 솔직히 이거를 믿느냐 안 믿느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내면으로 들어가서 욕망을 제거하는 일만 하면 돼요. 그러다 보면 도저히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을 할 때가 와서 이런 내용을 참고할 때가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굳이 이거를 믿으려고 하진 마세요. 맹목적인 믿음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깨달음이라는 상태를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은 단일성에 대한 얘기를 빠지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단일성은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어우, 이게 뭐야? 이런 반응이 나오실 만한 얘기라서 지금 당장은 그 얘기를 할 계획이 없는데, 그래도 혹시나 궁금하신 게 있다고 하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보고 나중에 영상을 올릴 때 참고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유익하셨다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내면의 목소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